네, 안녕하세요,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스달연대기 구월 십일일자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입니다. 크게 중요한 내용들을 세 가지로 나눠서 신규 상품과 파티 던전 그리고 신규 석판까지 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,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현재 나눠드리고 있는 쿠폰이 두 가지가 있고 앞으로 또 나올 쿠폰들 상당히 많거든요. 네, 그래서 해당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후원 등록하시고 네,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 모두 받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. 다른 분들 후원했다가 쿠폰 못 받으신 분들이나 지금 당장 후원하신 분들 또한 바로바로 쿠폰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네, 많은 등록 부탁드리고요. 자, 먼저 새로 나온 신규 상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거의 한 몇 개월 만에 스타터 패키지가 새로 나왔습니다. 기존에 있었던 장비 장신구 세트 말고 도구랑 그 다음에 태고 장신구 이런 거 등등 나왔는데, 사실 도구 패키지랑 장신구 패키지는 살짝 뒷전이에요. 제일 중요한 게 만 오천 원짜리 보석에다가 부적이 백 개씩 들어가 있고 희귀 소환권 선택상자도 있죠. 여기에다가 아스대륙 탐험의 증표가 들어가 있어서 컬렉션을 넣을 때 있어가지고 영구적으로 들어가는 컬렉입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이제 명중 공격력과 모든 피해율, 받는 피해 감소율 이렇게 두 가지를 채워 넣는데, 네, 일단 스타터에서 만 오천 원짜리 요거 하나랑 그리고 확정 영웅 패키지가 나왔어요. 이게 구만 구천 원짜리인데 여기서 영웅 소환권 선택상자 한 개랑 그 다음 십일 뽑 그리고 희귀 스킬 부여 상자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가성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긴 합니다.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기본 삼십만 원짜리가 영웅 확정이었거든요. 그거 말고 이 십만 원짜리 지금 두 개 팔고 있으니까 두 개를 다 사게 되면 쌍 영웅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요거 나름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편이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하신 분들은 영웅 선택권이 있어요. 이거는 내가 지금 비어있는 장판을 깔 수 있는 선택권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여태까지 얻지 못했던 뼈송곳을 획득을 해갔습니다. 물론 저는 현재 지금 전설을 뽑아놓은 상태이긴 하지만 만약에 전설이 없었다면 뼈송곳을 무조건 썼을 것 같고, 그리고 사실 얘랑 지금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었는데 공격 옵션을 달고 있는 전설 정령이 아니고서는 웬만한 잡 옵션들, 네, 전설 정령일 때는 뼈송곳이 좀 더 경험치량이 높을 거기도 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이 흰 갈기의 잔영이라는 세트로 쭉 사시면 되는데 여기에 있는 구성들도 나쁘진 않아요. 맨 마지막에 또 희귀 스킬 부여 상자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네, 이렇게 두 가지의 상품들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파티 던전에 대한 부분. 지금 십육 인 던전이 새로 나왔죠. 네, 푸근한 식처라고 해서 일반 영웅 등급 있기는 한데 일반은 전투력이 좀 충분해서 저는 돌만할 것 같기는 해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무기인데요. 무기가 공격력이 기본 냉기의 육 강과 비벼요. 기본 이렇게 달려있고, 그 다음에 공격력에다가 모든 피해율 달려있고 스킬 피해율까지, 그리고 가뜩이나 영웅 등급이기 때문에 재련 효과도 세 줄을 달 수가 있어서 요것도 좋은 부분도 있고, 애초에 기본 육 강 찍었을 때 명중도 사가 붙네요. 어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한 최소 육 강 정도는 써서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얻는 확률이 높진 않고 영 점 영일사 퍼센트예요. 보스의 약점도 저희가 자주 썼던 얼음 속성과 화염 속성이라서 클리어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겠지만 이거를 들어갈 때 있어서의 선행 조건이 있어요. 그게 바로 메인 퀘스트 삼 막 십이 장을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메인 퀘 저는 어제 뚫었거든요. 이거를 뚫을 때 있어서 많이 막히시는 분들이 아마 퀘스트 중에서의 뜻밖의 만남이라는 퀘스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얘만 클리어하게 되면 그 뒤에는 굉장히 좀 쉬워서 요거에 대한 공략 영상은 제가 오른쪽 위에 링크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직 십육 인 던전을 못 돌았지만 한번 돌고 나서 공략법이 있으면 제가 또 영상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고요. 네, 그 다음은 영웅 파티 던전에 대해서 하향 먹은 것들이 있는데 어, 은둔자의 폭포, 포식자의 분지, 그 다음에 폭군의 안식처. 폭군의 안식처는 영웅뿐만 아니라 일반 던전도 같이 하향이 되었네요. 권장 전투력이 좀 많이 낮아진 부분들이 있고 이에 따라서 공방 명중의 수치도 피로치가 낮아졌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던전들은 좀 쉽게 들어가서 클리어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던전 클리어할 때마다의 마일리지 획득량 또한 증가가 되었어요. 원래 한 개였는데 두 개로 증가가 되면서 마일리지 상점에서 필요한 마일리지 수치 또한 같이 낮아졌습니다. 도안 같은 것도 구백 개에서 이백 개 엄청나게 많이 낮아지긴 했네요. 그러면서 던전 클리어 추가 보상 까는 것 또한 보석이 좀 낮아졌습니다. 영웅 던전은 두 배가 낮아졌고요. 일반 던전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낮아진 것 같네요. 정말 다이아를 많이 빨아갔었던 그런 던전 추가 보상이었는데 네, 요것도 좀 패치가 되었고요. 그 다음 마지막은 신규 석판이 등장을 했습니다. 저는 이 신규 석판이라고 하면 사 단계, 오 단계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일, 이, 삼 단계에서 뒤에 추가적으로 나오게 됐어요. 네, 지금 여기서도 여기서도 다 개수가 상당히 많거든요. 일 번 특히나 여기 보면은 총 아홉 칸이 있어요. 이 아홉 칸에다가 축복 부여되는 것도 석판이 세 개씩이 들어가게 돼서 아, 이거 맞추는 게 상당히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전에 나왔었던 그 석판 패키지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석판 패키지들을 다 사놓을 걸 그랬습니다. 하지만 이제 불행이자 다행인 건 석판 패키지가 같이 나오진 않았어요. 만약에 석판 패키지가 나왔으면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을 수도 있을 텐데 그나마 다행히 석판 패키지가 안 나와서 돈은 좀 굳은 상황이고요. 미아지 던전에 대해서 아이템 드랍률이 좀 상승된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건 여기서도 석판 재료들을 먹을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얻기는 쉬워졌다. 자, 던전마다의 일반 몬스터는 대략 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네, 확률적으로 올라갔습니다. 이게 단계가 올라갈수록 좀 더 확률이 높아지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 이렇게 일반 몬스터 드랍률이 많이 높아졌다. 하지만 이 안에서 아이템들이 어떤 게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드랍률이 변동되지 않아가지고 그냥 요거 상관없이 아이템 하나하나 자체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반 몬스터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다면 네, 네임드 몬스터는 최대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돼요. 중간 단계인 한 삼, 사 단계 쪽으로 보게 된다면 일 점 이 퍼센트 아니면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 상황이거든요. 네, 확실히 일반 몬스터보다는 증가폭이 많이 높기는 하죠. 네, 이렇게 미아제 협곡에서 네임드 한 마리를 꼭 같이 한번 넣어가지고 사냥해보시기를 바라고요. 신규분들이나 아직 전설 정령이 없으신 분들은 신규 상품들을 통해서 한번 만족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후원 등록 한 번씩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